달콤하고 맛있는 바나나만큼 몸에 좋은 과일도 흔치 않습니다. 바나나는 간편하게 먹을 수 있고 영양도 풍부해서 아침 대용이나 간식으로 즐기는 분들도 많은데요. 하지만 건강과일의 대표 바나나도 먹는 방법에 따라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오늘은 건강에 악영향을 주는 바나나 섭취 방법과 올바른 섭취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나나는 그야말로 슈퍼푸드로 불릴 만한 과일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에 좋고 특히 펙틴은 장내 유익균의 활동을 도와 변비 예방과 소화 촉진에 효과적인데요. 또한 칼륨이 풍부해서 혈압 조절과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좋습니다. 칼륨은 마그네슘과 함께 작용해 심장 기능을 강화하고 스트레스로 인한 혈압 상승을 완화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게다가 단당류 형태의 과당과 포도당이 들어있어 운동 전후 에너지 보충이나 피로 회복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세로토닌 분비를 도와 기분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야말로 몸과 마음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바나나인데요. 그런데 최근 연구에서 바나나를 갈아서 먹을 때 주의해야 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 연구팀이 국제학술지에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바나나를 다른 과일과 함께 갈아서 먹으면 항산화 성분인 플라바놀의 흡수가 무려 팔십사 퍼센트나 감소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유는 바나나 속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산화 효소 때문입니다. 이 효소가 플라바놀의 체내 흡수를 방해해서 원래 과일이 가지고 있던 좋은 항산화 효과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즉 바나나는 단독으로 갈아서 먹을 때만 건강에 유익하고 사과나 포도, 베리류 같은 과일과 함께 갈면 오히려 영양 손실이 커집니다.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바로 덜 익은 바나나입니다. 덜 익은 바나나에는 탄닌이라는 성분이 많아서 오히려 변비를 유발할 수 있고 많이 먹으면 복통이나 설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혈당이 높은 분들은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바나나는 단당류가 많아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간혹 바나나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는 사람도 있습니다. 바나나를 먹고 입안이 가렵거나 붓는 증상이 나타난다면 섭취를 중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건강에 악영향을 주는 바나나 섭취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바나나는 분명히 훌륭한 슈퍼푸드이지만 다른 과일과 섞어서 갈거나 덜 익은 바나나의 섭취는 피하시기 바랍니다. 바나나는 그 자체로도 충분히 완벽한 과일이니 하루 한 개 단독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바나나는 장 건강과 심혈관 건강, 그리고 스트레스 완화까지 도움을 주니 건강한 방법으로 드시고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